드디어 야외 활동하기에 아주 좋은 계절이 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야외 활동 하시기 전에 필수적으로 꼭 우리가 챙겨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선크림 꼼꼼하게 바르기입니다. 우리 피부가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다 보면 피부세포가 파괴되고 콜라겐이 파괴되고 기미와 잡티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피부 노화가 빨리 옵니다. 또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한번 생긴 기미는 정말 우리가 피부과 가서 시술을 받지 않는 이상 정말 없애기가 힘들고, 또 주근깨 역시 한번 생기면 이게 주변으로 자꾸 번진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 어, 기미와 주근깨가 여기 있어요. 어, 나름 잘 관리한다고 선크림 꼼꼼히 바르고 모자 쓰고 양산 쓰고 이렇게 <laughs> 외출하곤 했었는데, 칠 년 전인가 플로리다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제가 선크림을 한번 바르고 그리고 해변을 강렬한 태양 아래 해변을 갔었어요. 근데 더 빨라 주어야 하는데 뭐 이제 거기서 놀다 보니까 미처 그러질 못했는데 그때 기미가 올라오고 주근깨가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 주근깨가 저는 없어질 줄 알았는데 주변 사람들이 한번 생긴 주근깨는 옆으로 자꾸 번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더 이상 발전하지 않게끔 제가 나름 꼼꼼하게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 그리고 우리가 메이크업한 얼굴에 몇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 선크림을 덧발라 주어야 하는데요. 그때 사용하기에 아주 알맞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 그 제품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제가 선크림을 고를 때 나름, 어, 피부과 선생님들이 추천하시는 걸 이렇게 한 번씩 좋다 싶은 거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제품 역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많은 정보를 보셔서 이렇게 잘 하시겠지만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더 많은, 어, 선생님들의 이렇게 노하우 같은 것도 제가 더, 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정보를 모아서 엑기스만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 드리니까 오늘 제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들 선크림에 대해서 더 효과적으로 또 후회 없이 사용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먼저 선크림을 고르실 때는 적어도 에스피에프 지수가 삼십 이상이 된 것을 고르시고요. 에스피에프 삼십을 쓰다가 오십으로 쓴다고 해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많이 늘어나지는 않고 오히려 사용량에 따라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들이고요. 저는 이 제품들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니베아 선크림인데요.
이 년 전부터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서 어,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보시자면 네, 보셨다시피 최영조 선생님께서 정말 여러 브랜드의 자외선 차단제를 테스트 기계에다가 측정을 해봤는데 니베아가 차단이 제일 잘 되는 결과가 나왔다고 하신 걸 보고 저는 그때부터 신뢰가 가서 꾸준히 이 니베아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에스더 선생님께서도 이 제품을 추천을 하셨는데요. 자외선 차단도 잘 될 뿐 아니라 또 가격도 저렴하고 발림성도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발림성이 정말 좋아서 흡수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족을 합니다, 이 제품. 그런데 정말 아쉽게도 제가 사는 이곳에는 시중 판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 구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도 훨씬 비싸고 또 배송기간도 한 달 반 정도 걸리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꾸준하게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티튜드 미네랄 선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캐나다의 친환경 천연 브랜드 제품이고 북미에서 까다롭기로 유명한 친환경 인증서를 획득한 기업 제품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적어서 유아용 선크림으로 아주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요. 이걸 제가 어, 이렇게 써보니까 무게감이 있습니다. 좀 뻑뻑하고, 어, 잘 펴 발라지지는 않더라고요. 바르면 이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두드려줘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유분기가 많은 이 제품을 먼저 발라주고 이중으로 에티튜드 제품을 발라주는데요. 흡수가 잘 되죠? 유분기가 있으면 잘 펴 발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금방 보여드린 아비노 제품, 이거는 코스코에서 샀는데요. 이 세 통의 가격이 정말 저렴한 제품인데요. 여름에 우리가 선크림을 많이 사용하게 되니까 이 제품은 정말 사서 아낌없이 팔, 다리, 뭐 온몸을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아비노 제품은 또 순하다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좋아하더라고요. 잘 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너무나 애용하고 있는, 정말 만족하고 있는 아벤느 선크림인데요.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이고 가격은 저렴한 가격이죠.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외출을 하지 않더라도 집안에 있어도 선크림은 항상 발라야 하잖아요. 그런데 다른 선크림을 바르면 그냥 얼굴이 칙칙하고 좀 아픈 사람처럼 이 나이가 되니까 화장을 안 하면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뭐가 좋냐면 얼굴이 뽀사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약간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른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또 좋은 점은 우리가 메이크업 하고 난 뒤에 외출을 하잖아요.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또 선크림을 발라줘야 하는데, 다른 선크림을 바르면 그 위에다가 다시 파운데이션도 좀 두드려주고 그렇게 보정을 해줘야 하는데, 이 제품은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그냥 얼굴이 화사하니 금방 화장한 것처럼 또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제가 또 마음에 들어하고, 또 좋은 점은 발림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에 양 조절을 못해서 이 색상이 어느 정도로 나온지 모르니까 그냥 바르다 보면 얼굴이 부엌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량으로 조금 펴발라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본인 피부색에 맞게끔 점점 양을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선크림 바르는 순서를 말씀드려 볼게요. 어, 저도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선크림을 그냥 얼굴에 어, 아무 곳이나 먼저 그냥 손 닿는 곳에 두드려서 발라주었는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나름 발랐다고 생각은 하는데 선크림이 골고루 얼굴에 꼼꼼하게 이렇게 펴발라지지가 않나 봐요. 그래서 이 선크림을 얼굴에 더 효과적으로 바르는 순서가 있는데요. 먼저 선크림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엄지손톱만큼이나 아니면 오백 원짜리 동전 아니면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선크림을 짜셔서 그 선크림을 얼굴에 한꺼번에 한 번에 이렇게 발라주면 그게 골고루 다 흡수가 안 된다고 합니다. 낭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한 세 차례 정도 이렇게 나눠서 바른다 생각하시고 처음에 소량으로 이렇게 발라서 얼굴에 골고루 펴줍니다. 그런데 골고루 펴주는 그 순서가, 바르는 순서가 있는데요. 먼저 우리 얼굴 이렇게 열십자 기준을 이렇게 삼으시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먼저 이렇게 소량씩 발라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L자 L자 부분을 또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데요. 이 부분을 우리가 놓치기 사실 좀 쉬워요. 저도 사실 얼굴 중앙 부분만 이렇게 열심히 바르곤 하는 습관이 아직도 남아 있는데요. 여기 L자 부분, 여기 광대뼈 부분이 어, 이렇게 기미나 주근깨가 많이들 있더라고요. 이렇게 쇼핑 가서도 보면 화장은 곱게 하셨는데 멀리서 보면 그 빛으로 인해서 여기 주근깨가, 기미가 보이는 걸 저도 많이 봤는데요. 여기 L자 부분을 잘 발라주시고 또 그 다음에 턱 주변의 L자 부분 여기도 꼼꼼하게 잘 펴 발라주세요. 정말 이 부분 역시 저는 정말 놓치는 부분인데요. 습관이 안 돼 있습니다. 아직. 여기서 여기까지 이 부분이 주근깨가 많아요. <laughs> 기미 주근깨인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정말 습관을 저도 사실 계속 들이고 있는 중인데 이 부분 이렇게 L자, 두 개의 L자 잘 발라주시고, 네, 그리고 L자 부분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쉽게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정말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바로 눈두덩이와 입술인데요. 이 부분도 광노화로 인해서 피부가 쉽게 노화되는 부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위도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좋고요. 사실 눈두덩이 부분은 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나 또 바르고 난 뒤에 시간이 지나면 땀으로 인해서 그 선크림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눈이 따갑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은 눈두덩이에 선크림을 바르시면 절대 안 되겠죠. 그러나 저처럼 아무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눈두덩이 부분도 꼼꼼하게 잊지 말고 발라주시고 입술도 꼼꼼하게 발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을 골고루 발라주시고 이것을 세 번 정도 선크림을 삼 등분 하셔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아주 꼼꼼하게 선크림을 잘 발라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선크림 덧바르는 그 팁이 있는데요. 우리가 어, 매체나 이런 데서 보면 피부과 선생님들이 보통 세 시간에 한 번씩 덧발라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많이 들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피부 타입에 따라서 다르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세 시간에 한 번씩 발라주면 좋지만 굳이 안 그래도 되는 피부 타입이 있는데요. 바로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꼭 그렇게 세 시간마다 한 번씩 발라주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 지성인 분들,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보통 세 시간이 지나면 화장이 지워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화장하기 전에 발라줬던 선크림도 같이 지워지는 꼴이 되니까 세 시간마다 한 번씩 선크림을 덧발라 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마다 한 번 이렇게 덧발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이제 기준 삼기가 애매하다 싶을 때는 여러분들의 화장이 약간 이렇게 지워지기 시작할 때, 그때는 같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화장하기 전에 바른 선크림도 같이 지워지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화장이 지워지기 시작할 때 선크림을 이렇게 더 발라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성이신 분들은 좀 더 좋은 소식이죠. 너무 자주 안 발라도 되니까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외출해서 돌아왔거나 아니면 뭐 하루 종일 집에 있었어도 선크림을 발랐으니까 세안을 깨끗하게 하셔야 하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별로 할 말은 없어요. 저도, 어, 선크림을 집에서만 있을 때, 선크림만 발랐을 때는 그냥 일차 세안만 하고 이렇게 귀찮아서 끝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합니다. 선크림을 얼굴에 발라놓은 이상 그날 저녁 세안은 반드시 이중 세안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뭐 젤이나 이렇게 화장 지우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화장한 날은 사실 별 문제가 없어요. 당연히 지우고 난 뒤에 세수를 하니까 화장을 지워야 하니까 별 문제가 없는데, 집에서 선크림을 바르고 있었던 날도 반드시 이중 세안, 이렇게 꼼꼼하게 이중 세안을 하셔야지, 아니면 선크림에 남아있는 그 성분 티타늄 dioxide 그리고 zinc oxide 성분이 모공을 막아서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된다고 하니까 반드시 꼼꼼하게 이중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햇빛을 많이 쬐고 안 쬐고 또 선크림을 꼼꼼하게 바르고 관리를 잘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정말 같은 쌍둥이라도 그 나이가 정말 차이나게 보이는 그런 비교 사진들을 좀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어, 우리가 이렇게 작은 노력으로 작은 습관으로 선크림만 꼼꼼하게 잘 발라서 이왕이면 좀 더 젊고 건강한 피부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